안녕하세요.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. 요즘 한낮의 온도가 37도를 육박하는 뜨거운 폭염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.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. 천불암 태극도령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신도님, 구독자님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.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동적으로 살 수도 있고 능동적으로 살 수도 있습니다. 인생에 어떠한 영향이 있는지 두 가지 성향에 대하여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능동적인 사람, 수동적인 사람. 세상이 어떻게 변화하더라도 능동적인 사람, 책임감이 강한 사람은 살아남게 됩니다. IMF로 많은 사람들이 실직을 했습니다. 어떤 은행을 다니던 한 가장도 그때 실직했습니다. 그는 두 딸을 가진 가장으로 학비와 돈이 많이 들 때 실직하였습니다. 그는 취직 자리를 구했으나 찾기가 어려웠습니다. 그러다 새로이 목공이를 찾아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 그는 평생 직업인 목공이를 배우려고 결심한 후 처음에는 가구점에 나가 여러 가구들을 살폈습니다. 그리고 마음에 드는 가구를 골라 디자인을 그렸습니다. 그리고 적당한 나무를 구해다가 가구 만드는 연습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한 달여 정도가 지나자 가구가 완성되었고 기본적인 목수 기술도 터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는 그 일로 열심히 일하여 이제는 제자를 양성할 정도로 명성이 있는 목공인이 되어 가게도 내어 멋진 디자인을 선보이며 주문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그의 이러한 행동은 집안 전체의 생계를 해결했을 뿐 아니라 평생 직업을 가지게 되었으며 다른 사람과 사회 전체에도 이바지하게 된 것입니다. 특히 그는 두 딸에게도 커다란 영향을 주었습니다. 두 딸은 살면서 어떠한 난관을 만나더라도 스스로 격려하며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큰 딸은 교직원 임용고시에 합격하여 선생님으로 재직하고 있고, 작은 딸은 대학 졸업 후 외국계 회사에 취업을 하여 열심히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. 그의 부인도 남편 일을 도와 목공일을 함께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위 사례의 주인공은 어떤 역경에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. 무엇보다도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확실하게 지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세상을 살았던 것입니다. 만일 위 가장이 자신감과 책임감이 없었더라면 수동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. 그 결과 가장의 책임도 다 못하고 부부 갈등이나 가족과 갈등을 겪게 되어 가정이 파괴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러므로 가족을 책임지고 자신과 가족을 반드시 먹여 살릴 수만 있다면 그 어떤 일이든 마다하지 않고 훌륭하게 해낼 수 있습니다.
오늘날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. 서로 책임지는 것이 싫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결혼을 하고 부양가족을 책임지는 사람이 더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부부가 함께 서로 돕고 배려하며 서로 의지하며 살면 어떠한 역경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능동적으로 살 생각은 안 하고 무당집을 찾아다니면서 불필요하게 엉터리점만 보고 다닌다고 인생이 좋아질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. 운이 나빠 사기꾼한테 인연이 된다면 힘든 인생 더욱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무당들을 너무 맹신하고 찾아다니는 일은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. 사회생활은 홀로 사는 것보다 서로 더불어 사는 것이 더 좋습니다. 부처님도 깨달음을 여신 후 홀로 사신 것이 아니라 승단을 이루어 많은 제자들과 함께 사시다가 열반에 드셨습니다. 태극도령 영상을 시청해 주시어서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. 천불암 태극도령 합장.